베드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한 개인 베드로도 되지만 베드로는 교회를 대표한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베드로의 모습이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며 본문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 여러분, 운동 경기로 말하자면 대, 대부분의 운동 경기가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저는 축구를 좋아하니까 축구로 설명하자면 베드로는 전반전에는 예, 그런대로 어, 열심히 뛰어다녔고 또 그런대로 경기를 잘했습니다. 뭐 조그마한 실수들은 있었지만 치명적 실수는 없었고요. 심지어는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은 베드로의 어떤 인생 커리어에 있어서 하이라이트라고 말할 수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메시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들은 후에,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후에, 바요나 시몬아, 요나의 아들, 바는 원래 아들이란 뜻이고 요나는 이름이죠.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네가 정말 복 있는 자다. 이렇게 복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베드로는 반석이란 돌이란 뜻이죠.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네 베드로 위에, 베드로라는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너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까지 말씀하시는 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그 다음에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겠다고 말씀하시는데 다른 열쇠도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너무 너무 갖고 싶어하는, 뭐 예를 들면 차라고 생각한다면 값비싼 차에 차 열쇠를 누가 내게 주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런 정도가 아니고요. 천국 열쇠를 그에게 주겠다고까지 말씀하시니 베드로가 얼마나 큰 복을 받은 것입니까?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매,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자, 이렇게 베드로의 그 신앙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 신약 성경 전체를 베드로의 생애를 살펴보십시오. 이때보다 베드로가 훌륭했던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큰 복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이 시작되면서부터 우리 성경으로 보자면 마태복음 이 십육 장 뒷부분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베드로의 추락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베드로의 그 추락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시작이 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정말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충격적인 말씀이 이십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할 때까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할 때까지 예수님은 이 말씀을 꺼내지 않았어요. 이 목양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어떤 성도가 새로 교회를 왔습니다. 예, 대체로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고 희망적인 메시지들을 많이 전해줘야 되겠죠. 네가 예수 믿으면 앞으로 이제 죽을 일만 남았다. 고난당할 일만 남았다. 여러분, 초신자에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 교육을 시켜서 어느 정도의 신앙, 아, 이 정도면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다 했을 때 비로소 어, 예수 믿으면 고난도 받아야 되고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꺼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해서 예수님께서 비로소 이 말씀하셨어요. 앞으로 이 말씀을 두 번 더 하십니다. 세 번 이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여기 보면 적은 고난도 아니에요. 많은 고난을 받고 심지어는 죽임까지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런데 여기 보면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이 말씀을 붙이고 있는데요. 제자들의 귀에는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난다는 말은 들리지 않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느 정도 신앙이 이제는 자랐다고 생각해서 고난도 당하고 죽임도 당할 수 있지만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서 영광의 자리로 초대될 것이다. 이렇게 해도 앞부분만 들리지 뒷부분은 안 들리게 되는 것처럼 제자들의 이 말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난다는 말은 들리지 않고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이 말씀만 들려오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 말씀을 좋아할 수가 없는 거죠. 베드로는 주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다는 말을 왜 싫어했을까요? 정말로 여러분 이 말씀 보면, 자세히 보면 베드로가 주님을 생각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생각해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주님 때문에 자기 자신이 고난당하고 죽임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싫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다니게 된 이유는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당하거나 죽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죽을 일까지도 자처하는 모습도 보여줬지만 속으로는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 인정을 받고 나중에 예수님의 오른편에 앉아서 영광을 받고자 하는 그 마음, 저는 이런 마음을 이런 설교를 하면서요, 준비하면서 저 자신의 마음이 들킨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수많은 목회자들, 저 같은 경우도 영광에 대한 욕망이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 좀 더 많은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를 아, 이렇게 참 이게 어, 했으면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세상의 영광에 대해서도 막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오랫동안 예수를 믿고 섬겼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는다고 우리가 말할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따라다니게 된 이유, 예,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 영광을 얻고 세세토록 살기 위해서입니다. 세상 영광을 얻을 목표를 세우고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부지런히 따라다니는데 이거는 들키지 않은 마음이에요. 자기 속에 깊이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속을 들여다보게 되면 정말 예수님 때문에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예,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 여러분은 자부할 수 있겠습니까? 한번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 자기 영광을 얻을 목표를 세우고 삼 년 동안 따라다니는데 예수님께서 지금 고난당하시고 죽는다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싫고 화가 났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베드로의 태도가 충격적입니다. 자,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라고 한다. 항의했다고로 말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영어 역본들은 rebuke라고 번역을 했어요. 책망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제자가 예수님을 책망하는 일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책망까지 했습니다. 뭐라고 책망을 했냐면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안 죽고도 고난당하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당신의 소망을 이룰 수가 있는데 왜 죽으려고 하냐고, 왜 고난을 당하려고 하냐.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건 저 자신의 들킨 마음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큰 고난 없이 심지어는 죽을 생각도 안 하고 저는 영광 보기를 원해요. 교회가 막 두 배, 세 배, 열 배로 부흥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내가 죽을 생각은 안 해요. 나는 안 죽고 심지어는 여기 장로님들이 죽고 다른 성도들이 죽고 그리고 나는 영광을 보고 싶은 거예요. 신기하죠, 여러분? 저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정말 제가 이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 던지겠다 이렇게 하고 이 설교를 한다면 부끄러움이 없겠는데, 저는 별로 고난을 당하긴 당하지만 적당히 당하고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해서 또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역사를 해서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사는 거죠. 부끄러운 마음이에요. 베드로가 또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 베드로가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고난 안 당하고 안 당하시고 죽임 안 당하시고도 얼마든지 당신이 원하는 뜻을 이룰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자 오늘 말씀 이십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들 예전에 그 왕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많이 읽어보잖아요. 근데 왕들이 망하는 이유가 왕들이 망하는 이유가 주색잡기에 빠지고 간신들의 간언을 물리치지 못해서 망한다는 것을 여러분은 여러 가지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간신들의 간언을 물리치지 못해서, 여러분 여기 베드로는 지금 현재는 간신이에요. 지금까지 간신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 부부가 같이 앉아 계신 분도 계십니다. 신앙생활 할 때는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걸린 문제에 있어서는 자기 부인과 자기 남편 앞에서도 아니오라고 말할 수가 있어야 돼요. 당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고, 당신 세상 쫓아가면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남편 생각하는 것처럼, 아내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 이런 말들에서 우리는 그 순간은 사탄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은 그 순간에 지금 너는 사탄과 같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물러가라고 할 때는 가감해야 돼요. 타협이 없어야 돼요. 사탄아 물러가라 그래야 되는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아, 교회에 그렇게 하면 매주일날 나가야 되냐? 그런 말을 들을 때는 누구에게서 그런 말을 듣든지 사탄아 물러가라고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나에게 스캔들을 일으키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다. 하나님의 일은 뭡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서 자기 백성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천하 만민이 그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사람이 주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예수를 믿었다면요, 엉터리로 믿은 것이니까 오늘부로 청산하시고 새롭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주 예수를 믿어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저를 비롯해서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도록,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죽는 것이에요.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두가 다 거꾸러지는 것이고, 생각을 버리는 것이고, 잘못된 생각을 버리는 것이고요. 예수를 위해서 남은 인생 오직 주를 위해서 살겠다고 생각하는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생각했으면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겠죠. 그러나 그는 여전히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다는 말씀을 하시자 곧 사탄같이 되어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지 못하게 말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서 영광을 얻으려는 자신의 꿈이 산산조각이 나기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무엇이 참된 영광인 줄을 몰랐어요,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이 영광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영광이다. 오늘 여러분 집에 돌아가서 이런 글들은요 좀 써놓으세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이 영광입니다. 그걸 영광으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부부가 앉아 계시는데요, 당신과 함께 살고 함께 죽는 것이 나의 영광이다. 뭘 자꾸 주려고 하지 말아라. 이벤트 하려고 하지 말아라. 어? 당신과 함께 살고 당신과 함께 죽는 것이 내 영광이다. 여기에 들어까지 들어갈 때 이 가정이 제대로 된 가정이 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이 영광으로 알고 살아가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영광스러운 삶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살고 있다면 그게 영광인데 현재부터 영원토록 이어지는 영광이고, 또 한 가지 베드로가 몰랐던 것은요, 영광에 이르려면 먼저 고난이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 없이 영광에 간다고요? No crown, no glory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 없이 영광에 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베드로는 고난받지 않고 영광으로 들어가는 길을 택하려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반에 전에 잘했던 베드로가 후반전 들어오자 무너진 이유는 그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이 영광으로 이끄는 올바른 길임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서 영광으로 들어가는, 개개인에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았으면요, 이제는 고난을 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와 함께 죽겠다는 결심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이 바로 영광으로 가는 왕도입니다. 로얄 로드고 올바른 길인 것입니다. 고난과 죽음을 피해버리고 가면 갈수록, 세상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고난받지 않고 능욕받지 않고 죽임당하지 않고 영광으로 가려는 사람들로 교회가 가득 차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말씀을 전하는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어느, 어느 순간부터 고난하고는 친하고 싶지가 않고 죽음하고는 친하지 않은 그러한 신앙생활로 들어오려고 하는 이런 유혹들을 받고 있다는 것을 특별히 저부터 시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무너지는 모습, 어디서부터 무너졌는지, 고난을 안 당하고 영광으로 가려고 하는 거기서부터 무너지게 된 거예요. 그가 원했던 영광도 세상 영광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내가 오늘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 주님께서 내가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이 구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그냥 읽으면 그대로 답이 나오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